양주시가 경기 북부 지역 최초 수소연료전지차 충전소 설치에 나섭니다. 양주시는 지난 이십삼 일 환경부 주관 이천이십일 년 수소연료전지차 충전소 설치 민간자본보조사업 공모에 선정돼 경기 북부 지역 최초로 상용차 전용 수소연료전지차 충전소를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. 양주지역 충전소 운영 사업자에는 버스, 트럭 등 상용차용 수소 충전 인프라 구축을 위해 한국지역난방공사, 현대자동차 등이 공동 출자한 특수목, 특수목적법인 코하이젠이 선정됐습니다. 수소연료전지차 충전소는 회정동 회천농협주유소 내 부지에 수소충전소를 추가로 설치한 복합형 수소충전소로 수소를 튜브트레일러로 공급받는 off-site 방식으로 건립됩니다.